타이핑 히어로에 온 걸 환영해. 여기 6K63 들어갑니다. 몇 번일까요? 83번. 시작하기. 소리도 있으면 더 재밌는데 즐겁기만 한 줄 알았던 악플몬이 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어. F11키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보고 하세요. 와 공주 악플로 오염된 마을을 모두 구해줘. 어? 수료증이 나올 때 나올 이름을 적으세요. 미디어 리터러시. 여러분이 미디어 사용할 때 필요한 것들을 타이핑하면서 배워요. 네, 먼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들어가세요. 타이핑하는 것을 니은 지읒이라고 쓰지 말고 초성을 쓰지 말고 미디어를 활용할 때 댓글을 어떻게 쓰는지 교육을 하기 위해서. 좋았어. 외모를 가지고 놀리는 댓글을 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았어. 한 개 깼고 두 번째 이야기. 여기 보면 편가르몬이 악플을 달고 있는데 여기에서 골라보세요. 모바일에서 돼야 되는데 왜 미디어를 하는데 모바일에서 안 되는 거니?
선생님, 모바일은요 너무 쉬워요.
아, 그렇구나. 모바일에서 모바일 타이핑 히어로를 공부하는 게 가장 환경에 맞는데. 근데 모바일 타이핑을 더 빠르게 한다?
네.
다 아는데 아는 거랑 실제 하는 거랑은 다르잖아.
네.
C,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안 돼요?
돼요? 오, 엄청난 버그를 발견했네. 도 컨트롤 C, 컨트롤 V가 된다고. 움직이는 글도. 사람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고 있대요. 볼까?
이 사람은 인터넷 세상을 오염시키는 악플몬들을 물리치고 악플에서 당당하게 대응하는 방법과 댓글의 중요성을 제대로 이해하였기에 타이핑 히어로로 임명합니다.
오, 타이핑 히어로 축하해요.
예.
이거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다시 한번 그냥 생각하게 됐어요.
아, 진짜?
네.
어떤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이 됐어요?
악플이나 그런 거에 좀 더 잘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로? 정말로?
진짜니까 말하겠죠?
오, 멋진데? 잘했어요. 끝까지 따라서 써보세요. 상처 입은 사람들을 이해하는 따뜻한 사람. 오, 한 명 더 나왔네요. 이 사람은 인터넷 세상을 오염시키는 악플몬을 물리치고 대응하는 분의 댓글을 이해하면 타이핑 히어로를 임명합니다. 타이핑 히어로가 돼서 기분이 어때요?
별로 없어요.
아무 느낌 없어요? 뭐에 대해서 느꼈어요?
그냥 악플을 쓰면 안 되겠다.
악플 안 쓸 거예요?
네.
잘했습니다. 유. 타이핑 히어로로 임명돼서 축하합니다. 이거 하면서 뭘 느꼈어요?
악플 쓰면 안 돼요.
악플 쓰면 안 돼요. 안 쓸 거예요?
네.
잘했습니다.